안녕하세요. 따뜻한 행복을 전하는 해피홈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부산 수영구 광서로 1번지에 있는 페팽 제과점입니다. 수영역 14번 출구 큰 길 도로가에 있는 곳이라 찾기는 쉬운 편입니다. 페팽 과자점은 대한민국 제빵 국가대표이자 대한민국 제과 기능장인 고영원 셰프님이 운영하시는 부산 빵 맛집으로는 다른 프랜차이즈와는 빵맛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페팽 빵집에는 베스트 7 빵이 있는데요. 그 빵 중에 피칸 트위스트, 체다 치즈빵, 고구마 한가득, 몽블랑 바질 크런치, 큐브빵, 마늘 바게트입니다. 꼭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현금으로 결제 시 5% 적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천연 발효종으로 만들기 때문에 속이 편한 걸 느낄 수 있고 아침 대용으로 샌드위치 종류도 많이 있습니다. 페팽빵을 너무나 사랑하는 해피홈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.